이렇게 공익적으로 내 질량을 성장시키고 또 모두를 이롭게 하고 이런 공익적 이념을 가지고 잘 쓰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러면 사람이 굉장히 지혜롭고 융통성이 생겨요. 이기심이 많이 줄어들고 그럼으로써 많은 사람한테 대접을 받게 돼. 인정을 받게 되고 대접받는 사람이 성공 가능성이 높을까요? 천대받는 사람이 성공 가능성이 높을까요? 답은 나왔죠? 인정받고 대접받는 사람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삼십 퍼센트 질량을 잘 이롭게 쓰면 누구한테나 대접받는 일이 생깁니다. 근데 옷 한 벌 사는데도 못 쓰고, 그리고 친구 밥 한 번 사주는 것도 못 쓰고, 그리고 이 강의 들으러 오는데 조금 경비가 든다고 그것이 아까워서 못 쓰고, 이렇게 잔머리를 굴려가지고 인색한 마음을 가지면 중요한 건 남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렇지 않다. 하느님이 반드시 내 질량 낮은 것만큼 걷어간다라는 거예요.